이 come off가 있는데 이 come off를 저는 이제 처음 보거든요. 아마 이제 대충 듣기는 했었겠죠. 그때 제가 이렇게 dictation을 일일이 문장 하나하나 하면서 한 지가 이제 한 5, 6개월 돼가니까 이 흘려보내던 거를 이렇게 일일이 진짜 받아 쓰는 게 되게 영어에 진짜 도움이 되네요. 그래서 come off 하면 그 뜻이 떨어지다, 뭐 빠지다. 그래서 혹시 전 이런 상황이 생각나더라고요. 왜, 야, 네 몸에 지금 벌레 묻었어. 그러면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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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막 털면서 아, 저리 가, 떨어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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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할 때 그때 come off, come off, come off 이렇게 하면은 음, 그 상황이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왜 나왔냐면 애들이 금을 캐겠다고 그 무인도 같은 데 가서 이제 정말 오랜만에 집으로 돌아왔잖아요. 근데 그 전에 쇼츠에 올린 아빠는 정말 다정해서 애들이 왔을 때 너무 반가워해주고 반겼는데 이 아빠는 좀 무서운 아빠예요. 딸이 이제 우는 걸 봤어요. 근데 딱 먼저 하는 한마디가 가까이도 아니야. 저 멀리에 딸이 떨어져 있는데 "Stop right there." 거기 서! 이 소리예요. 그 다음에 이 소리를 해요. Where do you come off thinking? 이 thinking이라는 거는 생각이란 뜻이고 come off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떨어지다, 뭐 빠지다. 그러니까 너는 생각이라는 것을 어디다 빠뜨렸니? 빠졌니? 그러니까 저는요, 이걸 보고 딱 생각이 난 게 우리말에 그런 거 있잖아요. 넌 머리를 장식으로 달고 다니냐? 이게 제일 어울리는 것 같은 거예요. 물론 사람마다 해석이 다 틀리겠지만 저한테 아마 이 번역을 하라고 했으면 지금 제가 이 문장은 번역을 보진 않았거든요. 한글 자막을 이제 come off를 이렇게 검색하면서 이제 뜻을 알게 되니까. 근데 이제 번역해 주신 분은 어떻게 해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렇게 번역하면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. 너 머리는 장식으로 달고 다니냐? 그래서 그 의미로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Where do you come off thinking? 이 come off보다 문장을 하나 통으로 외우는 게 사실 더 좋거든요. 이런 예문을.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렇게 외워보려고요. 그래서 come off 하면은 이제 떨어지다 빠지다. 그다음에 where do you come off thinking? 그러니까 생각이라는 걸 하고 사는 거야? 이런 말인 거죠. 지금 너 생각이 없다. 그 말을 하는 거예요.